요즘 진짜 AI 시대입니다. AI 없으면 일을 어떻게 하나 싶을 정도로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될 정도인데요. 그런데 저희가 쓰는 건 클라우드 AI, 즉 내 컴퓨터의 파워를 쓰는 게 아니라 인터넷을 통해 서버 파워로 연산을 하고 그 연산된 값을 다시 인터넷을 통해 나에게 보여주는 방식이 주를 이루고 있죠. 여기서 유명한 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챗지피티고요. 어 그러다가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어, 로컬 에이아이도 분명 세팅이 가능한데 왜 로컬 에이아이를 쓰는 사람은 적을까? 하고 말이죠. 그래서 많은 그래픽카드도 써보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물어보면서 현재 기준으로는 RTX 삼공구공 이십사 기가바이트가 거의 최소 사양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것저것 시도를 해봤지만 결국은 브이램이 가장 중요한 요소더라고요. 어, 약간 옆길로 세보자면 RTX 삼공구공이 무려 오 년 전에 출시된 제품이지만 아직도 한 팔십에서 백만 원 사이에 중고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가격 방어가 아직까지도 잘 되고 있고 그 이유가 브이램이 이십사 기가바이트인 이유도 꽤 크게 작용한 것 같다. 뭐 요렇게 볼 수가 있겠더라고요. 서론이 좀 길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무엇을 할 거냐? RTX 삼공구공에서 RTX 오공구공으로 이 시스템을 완전히 바꿔보고 그 느낌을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전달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AI 관련 컨텐츠는 일 부, 이 부 이렇게 두 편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인 일 부에서는 RTX 삼공구공에서 RTX 오공구공으로 바꾸면서 어, 실제로 체감되는 부분을 좀 요약해서 짧게 얘기를 할 거고요. 어떤 것들이 가능하고 얼마나 빨라졌는지 더 자세한 내용은 이 부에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제품들은 기가바이트 Stealth 제품으로 꾸려졌는데요. 제가 하나하나 조립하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도 설명을 할 거고요. 최고 사양으로 맞춰진 PC라서 에이아이만 테스트하기는 조금 아쉽더라고요. 도레 채널 하면 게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게임도 가볍게 돌려볼 거고요. 다음에 올라올 이 부 영상에서 RTX 오공구공으로 할 수 있는 진짜 로컬 AI 작업을 해보고 여러분들에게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AI AI 하니까 저도 AI 꿀 좀 빨아보려고 기획해본 건데 잘 되겠죠? <laughs> 어, 그럼 이 PC에 대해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자고요. 그렇다면 이 PC에 들어간 부품들은 무엇인가? 참고로 기가바이트로부터 제품을 대여받았고 대여받은 제품은 영상 촬영이 모두 끝나게 되면 전부 반납 처리됩니다. 대여받은 글카, 보드, 케이스, 램 전부 다 받았던 그대로 반납 예정이고요. 라이젠 나인 구천구백오십 엑스 쓰리디 그리고 웨스턴 디지털 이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는 제 스튜디오에 있는 것을 활용했습니다. 이런 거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아서 이 타이밍에 확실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프로세서는 라이젠 나인 구천구백오십 엑스 쓰리디를 활용했고 뭐 두말할 필요 없죠. consumer용 끝판왕 프로세서입니다. 십육 코어 삼십이 스레드의 괴물같은 코어 구조에 두 개의 씨씨디 중 하나에만 쓰리디 V캐시가 탑재되었습니다. 가격이 굉장히 비싼 프로세서인데 이 쓰리디 V캐시로 깡패 성능을 얻을 수 있어서 오히려 가성비라는 분들이 있을 정도니까 하이엔드 유저분들의 만족감을 제대로 채워줄 수 있는 제품이고요. 삼 열 수랭 쿨러, 시스템 팬, 케이스, 알지비 램, 하단 엘시디까지 써멀테이크 제품이 사용되었습니다. 구성이 특별한 건 없는데 이 케이스, 이 써멀테이크 The Tower 육백이 기가바이트 스텔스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졌는데요. 케이스를 자세히 보면 후면 커넥터에 맞춰서 구멍이 뚫려 있는 것도 볼 수 있죠. 그래서 메인보드도 기가바이트 스텔스 시스템이 적용된 기가바이트 엑스 팔칠공 어로스 스텔스 아이스를 활용했고, 보통 메인보드 전면에 보였던 커넥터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조립 난이도가 쉬워졌어요. 뭐 이런 느낌은 아니었고 깔끔하고 편리했다, 이런 느낌을 더 많이 받았습니다. 조립 초보자를 위한 제품이라기보다는 훨씬 더 깔끔하고 완성도 높은 하이엔드 PC를 맞추고 싶은 지갑 두꺼운 분들을 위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기가바이트 어로스 RTX 오공구공 스텔스 아이스를 활용했는데요. 외관 디자인은 기존 어로스 라인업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딱 하나 눈에 띄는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십이 핀 전원 커넥터의 위치가 변경되었다는 점이죠. 이 덕분에 케이블이 전면에서 전혀 보이지 않고 스텔스 설계의 핵심인 깔끔한 내부 레이아웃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파워는 기가바이트 천 와트 골드 등급 제품으로 세팅이 되었고, 램도 엑스엠피를 지원하는 써멀테이크 램을 활용했고, 에스에스디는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인 웨스턴 디지털 에스엔 팔오공 엑스 이 테라바이트를 사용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는 PC에 어떤 부품들이 들어갔는지 간략히 소개해드렸는데요. 각 부품이 단순히 고성능이라는 이유로만 선택된 것이 아니라 스텔스 시스템을 통한 깔끔한 조립과 안정성까지 고려한 구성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는 로컬 에이아이를 활용해 볼 건데요. 기존엔 RTX 삼공구공 로컬 에이아이를 돌리기엔 딱 턱걸이 사양으로 테스트를 해왔었잖아요. 그러다 보니 해상도를 조금만 높이거나 여러 작업들을 수행하면 버벅이거나 멈추는 일이 간혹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RTX 오공구공으로 업그레이드를 했죠. 같은 프롬프트, 같은 조건으로 실행했을 때 처리 속도는 얼마나 빨라지고 안정성은 얼마나 개선되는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미지 생성은 워낙 많이 알려진 AI 작업 중 하나죠. 그 중에서도 스테이블 디퓨전을 노드 형태로 조립해서 쓰는 컴피유아이 투를 활용해서 full HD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요. 사실적인 느낌의 대한민국 여성을 생성하기 위해 포지티브 프롬프트를 작성하고 아래쪽엔 네거티브 프롬프트를 작성해서 최대한 원하는 결과물을 만들었는데요. 이때 RTX 삼공구공에서는 삼십팔 점 이오 초, RTX 오공구공에서는 보다 줄어든 모습이죠. 결과물 자체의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결과물을 생성하는데 걸리는 시간에서 큰 차이가 나타납니다. 컴피유아이는 브이램 용량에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그 다음으로 쿠다 성능에 영향을 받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스펙 차이가 큰 RTX 삼공구공과 RTX 오공구공의 경우 이 정도의 속도 차이가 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악 생성 역시도 에이스스텝을 통해서 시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들어보면 퀄리티가 꽤나 그럴싸해요.
도레는 여러분을 사랑해요. 매일매일 함께해요. 구독과 좋아요
시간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비싼 값을 지불하고 최신 아키텍처를 활용하는 GPU, 브이램이 많은 GPU, 이것들을 활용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미지 품질을 극한까지 끌어올린다든지 애니메이션 영상을 생성한다든지 프롬프트를 통해 효과음이나 음악까지 제작한다든지, 이렇게 RTX 삼공구공으로는 시도하기 약간은 버거웠던 다양한 로컬 AI 작업들을 이 부에서 하나씩 직접 시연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일 부에서 보여드리는 건 찍먹 정도의 내용을 보여드린 거고, 이 부에서는 그 변화를 바탕으로 이제는 가능해진 작업들을 제대로 보여드릴 거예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라이젠 나인 구천구백오십 엑스 쓰리디에 RTX 오공구공이라 소비자가 선택할 수 있는 사실상 끝판왕 스펙 구성이잖아요. 게임 안 해볼 수 없겠더라고요. 제가 뭐 많이 해본 건 아니고요. 디아포, 배그 이렇게 두 개 해봤는데요. 디아블로포는 포케이 해상도 풀옵션에서 이렇게 잘 나와도 되나 싶을 정도로 잘 나오더라고요. 극초반 버벅이는 구간만 지나면 한 백삼십에서 백오십 프레임 쭉쭉 뽑아주면서 정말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했고, 배그는 초원에서는 이백오십 프레임 전후, 시야가 건물로 막혀있거나 내부 건물에선 한 이백구십 프레임 전후 뽑아주더라고요. 역시나 포케이 해상도 풀옵션으로 진행했고, 특히나 제 시선을 사로잡는 부분은 RTX 오공구공 한 장이 무려 육백 와트를 먹습니다. 진짜 이게 맞는 건가 싶지만 성능 보면 뭐 딱히 할 말은 없더라고요. consumer용 GPU 중엔 단연 넘버원이니까요. 온도의 경우는 모든 팬을 오토로 두었는데요. 프로세서의 온도는 육십 도 중반대, 그래픽카드의 온도는 칠십 도 초중반대가 측정됩니다. 기가 그래픽카드에 여분 팬이 하나가 더 있는데 이걸 설치하면 한 일 도에서 이 도 정도는 더 낮아질 것 같기도 하네요. 해보니까 확실히 다르긴 다릅니다. 그냥 에이아이가 되긴 해요가 아니라 이제는 뭔가 막힘없이 쭉쭉 된다 뭐 이런 느낌이랄까요. 예전에는 하나 만들고 나면 됐다 하고서는 한숨을 쉬었는데 어, 지금은 그냥 계속 돌려봐? 좀 요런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이미지 뽑는 속도부터 뭐 뻥나지 않는 것까지 정말 좋았고, 어떤 모델을 쓰느냐, 어떤 세팅과 작업을 하느냐 이런 것에 따라 다르지만 어, 체감상 두 배 이상 빠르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게임도 뭐 솔직히 이런 사양에서는 게임이 돌아가나? 가 아니라 몇 프레임까지 뽑아주나? 의 영역이죠. 그만큼 성능 좋은 제품들로 꽉꽉 채웠고요. 어, 진짜 의외로 인상 깊었던 건 이 기가바이트 스텔스 설계인데요. 조립하면서 느낀 거지만 선이 안 보이니까 너무 깔끔하고 선 정리도 보다 편하게 할 수 있었고요. 이 뒷면에서 바로 선을 꽂을 수 있어서 이 조립도 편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물론 조립이 쉽단 얘기가 아닙니다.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내려와야 하기도 하고요. 어, 그럼에도 이게 진짜 프로 PC builder분들 입장에서는 개혁 수준이란 생각이 들었는데요. 아, PC 업계분들 존경합니다. 어, 이렇게 로컬 에이아이를 위해 직접 조립해본 일부 영상은 로컬 에이아이를 활용하기 위해 빌드 및 세팅을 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다음 영상인 이 부에서 이 시스템을 제대로 활용해서 로컬 에이아이가 어디까지 가능한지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어, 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모두 이 부 영상에서 다시 만나기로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요. 모두 안녕.